자, 두 번째, 좋은 것을 먹이자. 아까는 전기를 먹는 거, 그, 그 장치 측면에서 얘기했잖아요. 이번에 우리가 컴퓨터를 쓰다 보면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설치하기도 하고 자료를 받기도 하죠. 이런 것도 좋은 거를 먹여야 됩니다. 우리가 어디 뭐 마트 가서 음식 재료를 고를 때 특히 포장된 거라면 항상 뒷면을 들여다보죠. 요즘은 아주 뭐 그 그런 거에 무감한 분도 한번 뒤를 보는 거는 거의 자연스러울 정도로 우리가 이게 원산지가 어디고 어떤 성분이 있고 내 몸에 어떻게 뭐 안 좋은 게 있는지를 살피는 게 기본이 됐잖아요. 컴퓨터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컴퓨터에 어떤 거를 새롭게 설치하거나 자료를 받을 때 사실은 잘 살, 한 번만 살펴보면 됩니다. 아주 뭐 이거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예를 든 거는 좀 요즘은 잘 안, 안 쓰는 옛날 프로그램이랑 요즘 많이 쓰는 프로그램 두 개를 예시를 들었는데, 우리가 프로그램 설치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하나요? 그냥 다음 다음 누르면 돼요. 이렇게 쉽게 설명해 버리죠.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설치 더블 클릭한 다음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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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눌러버립니다. 네. 근데 안타깝게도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한국의 업체들이 사용자의 어떤 그런 주도성, 사용자의 관점을 충분히 배려하고 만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끼워 팔기식으로 많은 거를 이렇게 같이 어 이렇게 넘겨주는데, 사용자가 마치 다음 다음 이런 거를 어 그냥 누르는 거 그, 그 습관을 잘 알기 때문에 사용자가 선택한 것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끼워 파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어느 순간 갑자기 보니까 인터넷 딱 하려고 했더니 시작 페이지가 바뀌어 있는 경우 되게 많이, 많이 보셨죠. 내가 이걸 설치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이게 설치돼 있어가지고 이게 열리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럼 뭐 화가 나죠. 아니 내가 안 했는데 뭐 이게 들어와 있냐. 근데 알고 보면은 자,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내가 다음 다음을 누르거나 혹은 눈에 잘 띄는 버튼을 누를 때 살짝만 숨을 고르고 봤으면은 보일 수 있는 것이 이런 아래 화면들입니다. 뭐를 홈페이지로 하겠다, 뭘 설치하겠다 이런 버튼들이 눈에 잘 안 띄는 곳에 이렇게 교묘하게 숨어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잘 안 보고 큰 버튼을 그냥 누르기 때문에 우리가 고른 것, 선택한 것처럼 돼서 이렇게 예, 설치가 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대부분 바빠요. 그렇죠? 바쁘세요. 바쁘고 뭐 되게 프로그램이 없다가 설치해야 될 경우에 되게 급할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은 건 압니다. 다만 이제는 다음 다음을 누르는 게 쿨하고 잘하는 게 아니고요. 예, 음, 뭐랄까 되게 수동적인 거죠. 이제부터는 프로그램 설치를 할 때 어떤 어려운 말이 나올까 봐 고민하지 마시고요. 한 번만 보셔서 일단 이런 체크박스들이 나온다. 그러면 체크박스는 일단 무조건 다 해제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요, 체크박스를 해제할 수 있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설치하는 것에 필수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선생님들, 이제 이거 쓰시는 분들이 이런 부가 기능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만일 내가 어떤 거를 체크를 해제하고 어떤 걸 해제 모르겠다 그러시면은요, 그냥 체크 해지가 가능한 건 다 해제한다라고 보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내가 원하지 않았던 프로그램이 컴퓨터에서 깔리는 일이 거의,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한 전기 관리, 장치에 좋은 걸 먹이는 것과 이 두 번째만 해도 사실은 우리가 컴퓨터에 생기는 문제의 대부분이 안 생깁니다. 예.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이 무슨 뭐 대단한 지식이 있어서 계속 정비하고 수시로 만지고 뭐 그런 거 하는 건 아니에요. 뭐 그 뭐 연주자가 계속 악기를 뭐 조율한다든지, 뭐 스포츠맨이 계속 자기 운동기구를 조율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도 일상적으로는 자기 일이 있기 때문에 컴퓨터를 이렇게 잘 이렇게 손보지 않아요. 다만 이런 기본적인 그런 원칙들을 지키기 때문에 안 좋은 게 안 들어와서 그분들은 컴퓨터를 오래 쓰는 것 뿐입니다. 자, 세 번째인데요. 이거는 뭐 흔한 경우는 아닌데 이제 많이 하시다 보면은 어떤 프로그램이 막 이제 필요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검색을 해서 받게 되는데 우리가 자주 쓰는 포털 같은 데서 검색을 하세요. 뭐 N, 특히 N사 포털 같은 걸 많이 쓰시잖아요. 그럼 거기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다양한 경로들이 나옵니다. 이걸 다운받을 수 있는 경로들. 그러면 우리는 그냥 제일 첫 번째 보이는 대로 들어가서 그게 어디든 간에 거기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그렇게 다운로드 경로를 유지하시는 분이 어떤 나쁜 뜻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거의 관리가 안 돼가지고 악성 코드가 들어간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공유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그런 곳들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받게 되면은 나중에 처음에는 문제가 없는데 계속 이상하게 뭔가 여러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하신다고 그러면은요, 일단 무조건 처음 나온 데를 가지 마시고요. 그, 그 프로그램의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요. 제가 이따가 프로그램 하나 설치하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 그렇게 들어가셔서 다운받아 설치하시는 거를 기본으로 하시게 되면은 혹시라도 모를 안 좋은 거를 먹게 될 가능성은 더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스트레스를 줄여봅시다. 어, 좋은 거를 먹고 에, 좋은 환경에 있어도 우리가 맨날 스트레스에 시달리면은 온갖 병이 생기죠. 몸에도 뭔가 염증이 생기고 여러 가지 뭐 심하면은 여러 자가 <laughs> 면역 질환도 생기고 이렇게 됩니다. 어, 컴퓨터도 늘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컴퓨터가 보면은 내가 어떤 뭐 클릭 클릭하고 명령을 내리기 전에는 가만히 이 사람이 무슨 명령을 내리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 우리 사용자가 어떤 명령을 내렸을 때 응답하기 위해서 이 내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늘 돌아가고 있어요. 우리 상상할 수, 상상 이상으로 많은 프로그램들이 늘 돌아가고 있다가 우리가 원하는 걸 캐치해서 응답을 돌려주는 건데, 문제는 이 많은 프로그램 중에 특정한 어떤 프로그램이 컴퓨터의 자원을 많이 써먹어요. 그러면은 이 컴퓨, 우리 컴퓨터가 걔의 일을 처리해 주다가 우리 사용자가 어떤 뭘 지시를 내렸는데 어, 잠깐만요, 요거 좀 해야 되거든요 하고 그거를 처리를 하고 응답을 하다 보니까 우리의 응답을 빨리빨리 <laughs> 응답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다리게 하는 그런 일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많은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건 자연스러운 건데 그 중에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 이상으로 이 컴퓨터를 혹사시키고 있는지를 찾아가지고 걔를 없애주, 없애주는 것이 컴퓨터 건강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자, 어, 우리가 어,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지금 말씀 안 드릴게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쨌든 이거는 지금 원칙 설명이기 때문에, 자, 사, 어, 자료를 보시면 예를 드는 건데, 자, 우리가 이 컴퓨터에 뭔가 좀 영어로 되어 있는 알 수 없는 게 많이 막 설치되어 있잖아요. 실제로는 더 많아요. 자, 이런 것 중에서 불필요한 걸 우리가 지우고 싶어요. 근데 불필요한 걸 지우려는데도 뭐가 불필요한지를 알 도리가 없죠. 그렇죠? 예. 저도 잘 모릅니다. 저, 저도 요즘에는 어디 가서 컴퓨터를 고치면은 딱딱딱 각이 안 나, 아, <laughs> 딱 그 분간이 잘 안 돼요. 예전에는 제가 보면은 바로 분간이 됐어요. 근데 요즘엔 저도 워낙 잘 모르는 게 많아져 가지고 저도 검색을 막 해야 되거든요. 근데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하나는 게시자, 공급자라는 겁니다. 자, 프로그램 이름에는 내가 뭐 마이크로소프트의 뭐다 뭐다 이렇게 오피스 뭐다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 오른쪽에 보면은 게시자가 마이크로소프트 코퍼레이션이 아닌 것들이 있어요. 혹은 뭔가 좀 이상한 수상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예, 의심할, 의심할 만하죠. 예. 그런 것들은 거의 이제 확, 이제 지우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모르, 잘 모르겠어요. 정상적인 회사에서 만든 정상적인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뭘 지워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어, 자주 쓰는 그 프로그램들이 있죠. 아래 한글, 오피스, 뭐 어도비 등등이 있을 때 우리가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아래 한글 검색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자, 나오는 게 뭘까요? 다운로드라고 그래가지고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그에 대한 설명들이 나오고요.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악성 코드를 한번 검색하면 뭐가 나올까요? 한번 상상이 가시겠어요? 악성 코드를 검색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악성 코드 이름을 A라고 할게요. 그러면 나오는 결과가 되게 영어가 많이 나오고요. What is A?
A를 지우는 방법. A는 뭔가요? A를 지워도 문제가 없나요? 이런 게 나옵니다. 이런 게 나온다면 뭘까요? 예, 그거는 실제로 지워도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거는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판단하기 어려울 때 좋은 참고자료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검색을 했을 때 일단 첫 구, 구글에서 거의 일 페이지 초, 초 상단에 공식 홈페이지에 나오지 않는다 라고 일단은 의심스러운 거고요. 아까 말한 대로 이걸 지우는 것과 관련된 얘기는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실제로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프로그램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이제 아이티를 만드는 사람들이 되게 전문가 같으니까 나만 모르는 것 같아서 보통 위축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사용자는 대부분 비슷비슷한 그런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는 보통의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럼 지금 만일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고 그러면요, 그거는 지금 여러분만 겪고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거의 모든 지구인이 겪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겪는 어려움을 검색을 해보면은 나와 같은 처지의 사람이 이미 검색한 결과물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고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싶으시면 과감하게 삭제하는 걸로 가시면은 큰 무리가 없습니다. 네. 자, 또 하나, 백신은 한 개만. 네. 자, 의외로 많은 곳이 정말 이렇습니다. 자, 가시면은 어, 우리가 백신을 여러 개 있으면 컴퓨터가 안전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많이 쓰는 V 백신, 그다음에 A 백신 등등 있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두 개, <laughs> 세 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그럼 어떨까요? 예, 안타깝게도 서로가 사이좋게 영역을 나눠서 이건 내가 맡을게, 넌 이거 맡아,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요. 예, 서로가 서로를 의심해가지고 <laughs> 서로가 서로를 계속 견제합니다. 예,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불필요한 계속 스캔과 이런 일이 일어나고요. 여러 제약들이 많이 생겨요. 오히려 컴퓨터에 무리만 주고요. 예, 실제로 보안 효과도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백신은 가장 성능 좋은 거 한 개만 쓰고 나머지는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요즘 윈도우 텐 많이 쓰시죠? 텐의 기본 백신이 있거든요. 그것이 성능이 절대 떨어지지 않고요. 요즘 흔히 말하는 V 백신, A 백신, 그리고 해외 백신들과 그렇게 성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냥 윈도우 기본 백신만 써도 충분하다. 대신 조건이 뭐냐? 업데이트를 잘하면 이란 얘기예요. 이건 맨 마지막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하실 수 있는 거 좀 알려드렸죠? 아까 말한 뭐 프로그램 검색하는 거야 내가 나중에 찬찬히 좀 안정적일 때 해봐야 되겠죠. 지금 바-, 교육 듣고 계신 분들이 바로 해다가 끊기면 안 되니까. 다만 바로 할 수 있는 거 있습니다. 네. 자, 지금 그대로 보이시, 보이시겠죠? 자, 위에 보면 숨겨진 아이콘 표시가 있어요. 자, 여기는 지금 보면은 예, 윈도우즈 보안에 보면은 여기 그 아까 말한 대로 기본 백신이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 V 백신, A 백신들이 있으면은 특히 두 개나 있으면요, 고민하실 필요 없이 바로 즉시 그 중에 한 가지를 지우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말한 대로 윈도우 보안에 들어가셔서 윈도우 백신이 활성되어 있다 그러면은 둘 다 지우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예, 컴퓨터들이 이제 아주 어, 좀 건강해지고 더 이상 악화되는 게 어, 이제 많이 둔화될 거예요. 자, 근데 어쨌든 이렇게 잘 쓴다 하더라도 컴퓨터의 그 자체 특성상 오래 쓰시다 보면은요, 이 안에 찌꺼기들이 생기게 돼 있어요. 예, 이거는 어, 설계 자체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찌꺼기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한국에서 인터넷을 하다 보면은 설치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그런 부가 기능들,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오래 안 쓰는 걸 방치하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컴퓨터의 자원을 소모하기 때문에 이런 걸 정기적으로 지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씨 클리너가 있으신 경우, 즉 V 백신, A 백신 모두 보면 컴퓨터 정리라는 기능이 있어요. 자, A 백신, V 백신을 쓰시는 분 중에 컴퓨터 정리 기능을 얼마나 쓰시나 보면은요, 어, 자, 한 번도 안 쓰시는 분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십칠 년간 보면은. 보면은 마지막으로 검사 정리한 게 천사백팔십오 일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냥 그런 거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백신을 바로 지우기 뭐하면요, 일단 한번 들어가서 그 정리 기능을 쓰시고 예, 지우시면 되겠죠. 그런 피씨 클리너 어, 기능을 쓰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그 D 포털에서 나오는 클리너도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G로 시작하는 클린도 있, 그, 있고 많은 그런 클리너들이 있는데 뭐 어느 걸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좋고 나쁜 게 있긴 있습니다만은 뭐, 무엇을 쓰든 안 쓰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요. 우리 이 교육의 목적이 아주 뭐 구십구 퍼센트의 그런 맞는 걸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클리너라도 좋으니까 정기적으로 정리해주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거를 보면은요, 설치할 때 자동으로 늘 돌아가게 옵션을 켜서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사실 불필요한 또 일이 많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자동으로 돌아가지 않게끔 옵션을 꺼주시고, 그 다음에 가장 가벼운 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요 클리너의 에, 활동은 지금 윈도우, 윈도우라는 운영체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요. 우리가 다른 작업들을 하게 되면 그런 정보들이 변해요. 그래서 작업들을 병행하면서 클리너를 돌리면 좀 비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어 뭐 퇴근 직전이라든지 이럴 때 그러니까 오랜만에 하는 거라 그러면은 클리너를 돌려서 자동 정리를 해 놓으시고 재부팅까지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 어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또 하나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구라 제거기라고, 요거는 그냥, 그냥 내 이름까지 서, 설명드릴게요. 워낙 좋은 거기 때문에. 예. 말이 좀 재밌죠. 예, 보면은 실제로는 별로 쓸 일이 없는데 막 어, 우리가 업무를 하다 보면은 뭉텅 깔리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새 버전이 나오면은 앞에 버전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또 그냥 또 <laughs> 추가로 깔려가지고 진짜 안 쓰이는 게 계속 많이 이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지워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요거를 한번 음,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를 받을 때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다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라 제거기로 검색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처음 네 개가 다 보면은 사실은 공식 홈페이지의 어떤 글들이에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여기서 최신 버전 업데이트 들어가셔서 아래에 보시면 다운로드 받는 게 있습니다. 예, 받으시면은요, 저는 이미 받았는데 여기 예, 구라 제거기라는 이름으로 받아져 있고요. 이거를 압축을 푼 다음에, 아, 이건 비밀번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냥 실행해 주시면 되는데 정신없이 막 뭐가 지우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엑스 육십사와 엑스 팔십육 이게 처음 헷갈릴 수 있는 건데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엑스 육십사로 들어가서 실행을 해주시게 되면은요. 예, 처음에 이제 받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요즘에 윈도우는 인터넷에서 받은 거를 일단 의심하고 보는 게 있어요. 자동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시적으로 실행을 눌러주셔야 되고요. 또 두 번 확인하죠. 예. 우리를 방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랫동안 시달려온 이 윈도우가 자기 방어 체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할 거 없어요. 그냥 모두 제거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러면요, 아주 정신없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이거는 하나하나 상세 설명하면서 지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알고 있는 이 구라들을 한 번에 싹 지우는 거라서 정신없이 이제부터 정신없이 지금 계속, 예, 뭔가 뜨면서 <laughs> 정신없이 지우라고 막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예, 하나가 또 다 지워지면 바로 또 다른 게 뜨고 연속으로 막 이렇게 확인을 요청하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이런 걸 한번 해주시고 나면은요, 어, 놀랍게도 굉장히 상쾌한 예, 컴퓨터를 예, 쓸 수 있게 됩니다. 예. 자, 네, 보시면 뭐가 되게 많이 떠요. 그렇죠? 정신없이 막 뜨죠? 이런 거를 한참 해주시고 나면은 예, 컴퓨터가 되게 가벼워집니다. 이거는 어, 정기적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뭐 이렇게 뭐 이걸 뭐 수시로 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어, 늦어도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그리고 내가 어떤 특히 회계 업무를 보시는 분들, 그다음에 정부 사이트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게 많이 깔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뭐 삼 개월 혹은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일 개월 이게 좀 예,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이 건강관리를 실천했는데 좀 너무 늦었어. <laughs> 그래서 이미 아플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사람이 아프면 어떻게 되나요? 어디가 아프니 물어보죠. 그렇죠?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어떤 만병통치약을 줄 수는 없죠. 그렇죠? 근데 컴퓨터 정비할 문제 생길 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요. 그냥 안 돼요. 제가 이상해졌어요. 그냥 봐주세요. 이렇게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전화 받을 때 제가 어떨까요? 아, 잘 모르겠는데요. 이럴 수밖에 없어요. 예, 저희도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를 알아야만 고칠 수가 있는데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문제 상황을 처음 발견하신 분이 정확히 상황을 전달해 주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컴퓨터가 문제 생기면요, 놀라가지고요, 그냥 막 닫아버리세요. 그럼 바로 그냥 재부팅 해버리시거나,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를 몰라요. 자, 컴퓨터한테 우리가 사람의 말로 질문할 수 없잖아요. 컴퓨터가 아팠을 때 내뱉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 메시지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메시지예요. 왜냐? 그 메시지는 기술자를 위한 메시지이기 때문에요. 근데 우리가 이용자가 어, 우리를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뭔가 이해할 수 없는 영어, 용어에다가 화면이 까맣게 변하기도 하고 이러니까 놀래서 그냥 무시해버린단 말이죠. 네, 그러지 마시고요. 자, 아플 때 제일 먼저 할 건 뭐냐? 잘 설명을 해야죠. 어디가 어떻게 아프다. 그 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이해한 다음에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뜨는 그 상황 그대로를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거면 됩니다. 자, 뭐 별게 없죠? 어차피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지금 건강관리를 하자는 거지 의사가 되자고 이거 교육을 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걸 알면 당연히 응급조치들이 가능해요. 하지만 응급조치를 안 될 경우에는 그냥 어 여러 가지 믿을 수 있는 정비업체한테 전화를 하시고, 그때 필요한 건 뭐냐? 사진 혹은 영상을 이용해서 상황을 가장 그대로 전달해 주시는 것. 요것만 하면은 사용자의 몫은 끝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